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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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 야, 나 코스튬 소세지가 완전. 와, 방금 뭐였어요? 아니, 잠깐만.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폴가이즈! 예이! 한 번을 못 이기지 싶어서 끝까지 해볼 생각입니다. Let's 고도리! 아, 귀여워 아주. 우와! 오야! <laughs> 오, 여기 점프 안 해도 되네. 아, 오요요요! 오, 오, 잘 왔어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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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 와도, 아, 아주 좋은 수확이에요. 냥! 오요! 개 잘하는데? 어? 뭐지? 내가 나, 나도 모르는 사이에 실력이 향상된 느낌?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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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 야, 일 등 하겠는데? <laughs> 첫 번째 판부터, 아, 이 등 한다. 어, 일 등! 일 등인데? <laughs> 아싸. 어, 느낌 좋아요. 첫 판부터 일 등 먹어버렸어요. 호버보드에서 떨어지지 말고 결승선에 도달하세요. 뭐야? 뭔가 맵이 그냥 없어 보이는데? <laughs> 가는 거야? 가면 되네? 아, 밀지마, 밀지마. 어, 밀지마. 떨어질 뻔. 뭐, 어떻게 하는 거야? 가는 거 맞아? 아, 여기 밑에 나오는구나. 앞으로, 오! 오, 야, 힘들다. 이거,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나? 아, 잠깐만! 괜찮아요. 원래 이게 차근차근 계단식 성장, 한 단계씩 밟아가는 거지. 두 번째 판도 일 등 하면 됩니다. 꼬리 잡기. 아, 나 이건, 아, 이건 좀, 난 결승선 통과하는 게 좋아. 이런 사냥? 아, 나 마음 여린 사람이라서 사냥 같은 건 잘 못한다고.
말이 되는 소리를 해!
아, 일단 꼬리가 없어요. 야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오, 이거 뭐야. 어, 뭐야. 어, 나 꼬리 생겼네? 아! 아야, 오케이. 다시 생겼다. 어, 예! 야, 여기서 버, 아, 이거 떨어지네. <laughs> 버티면 될 줄 알았더만 떨어지는 거였네요. 여기서 오래 살아남아 봅시다. 여기서 사십 초만 버티면, 사십 초만 버티면 돼. 할 수 있어! 아우, 너무 잘해. 점프맵의 귀재 아니고요. <laughs> 아니었고요. 이건 뭐야? 오!
야! 와, 꿀잼인데? 올라타기! 한 번 더! 우와! 아주 좋아. 어, 삼 초! 이 초! 일 초! 예! Hooray! 나 뭐 공중에 날랐어? 왜 없어졌어? 꿈의 파이프 나라. 난 꿈을 이룰 거야. 난 일 등이란 꿈이 있다고.
파이팅!
가보는 거야. 아, 점프도 잘하지. 아, 자, 아, 아. <clears throat> 잘하는데요.
No.
안 돼! 아! 아, 안 돼! 아! 아! 이걸 못 잡아? 또 이 단계에서 성공을 했거든요? 진짜 이거 계단식 성장이다. 이 탄 이겼으니까, 이 탄까지 통과했으니까 다음엔 삼 라운드까지 통과를 할 거예요. 제 미래를 봤습니다.
이따 다섯 시에 호떡집에 불이 날 거예요.
어머, 어머! 아. 아, 오케이. 첫 번째 라운드니까 한 번만에 통과를 하고, 두 번째 라운드는 두 번 통과해야 삼 라운드를 깰 수 있는 거야. 와, 나 이제 알아버렸다. 그런 식이구나. 아, 아, 생존. 아까 그거네. 아, 한 번 해봤으니까. 가자마자 또 떨어져. 어, 저 지름길만 가는 곳 아니야? 옆에? 아, 근데, 아, 내 점프 실력이라면 저기 갈 수 있겠는데. 나쁘지 않은데. 아까 저 보셨죠? 엄청 점프 잘하는 거. 아, 자, 아, 아, 마크로 다져진 <laughs> 저의 점프 실력. 오케이. 아까 못 가던 거 통과했어요. 근데 앞에 갈 길이 너무 많다는 거지. 아, 이거 없는데 길이? 야, 벌써 성공한 사람 뭐야? 미쳤다. 호버보드가 밑에서 하나 더 나올 것 같은데. 어? 잘못 눌렀어. 뭐야, 우승 미친 거 아님? 우승이 바로 나왔다고? 야, 저거 맵이 어려워. 아, 이거 내가 못한 거 아니야. <laughs> 이거 내가 못한 게 아니라 이거 맵이 어려운 거야, 이거. 그래서 바로 우승자 나온 거 보셨죠? 와, 이거 말도 안 되는데? 그럼 만약에 두 명 통과했으면 둘이서 마지막 결승을 하는 거였나? 저거 맵 꼬라지 보니까 <laughs> 한 명 통과한 게 신기한데? 한 두세 명 통과했어봐. 마지막 두 명 결승전 어떻게 하려고. 일단 모르는 거는 뒤에서 사람들 하는 거 따라, 따라해보면 돼. 어? <laughs> 잠깐만. 잘못 따라갔는데? 이, 이래서 예, 해본 사람 따라가야 된다니까? 아야. 아야. <laughs> 이거 뭐야? 야! 내보내줘! 야, 이거 뭐야? 아, 어, 나왔다. 어, 휴. 어, 아! 툰드라런. 와, 저, 저 개 뭐야? 저런 게 있었어? 아, 개가 아니라 저 코스튬이구나. 난 뒤에 배, 배경이랑 합쳐져가지고 저런 개가 있는 줄 알았네. 맵에 있는 줄 알았어. 오케이. 왼쪽은 뭐죠? 어려운 건가?
아, 근데 저거 사람 밟으면 없어져가지고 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. 맨 앞라인이었으면 내가 절로 갔다. 아야. <laughs> 아니, 사람들이 눈덩이 굴리는데요? <laughs> 눈덩이를 굴려, 저 큰 거를. 아야! <laughs> 냅다 박치기. 오. 우야! 세 명 남았어. 얘, 뭐야. 두 명이서 끼었는데? <laughs> 뭐야? 둘 다정하게 끼었네? 일부러 저런 건가? 애정인가 버리려고 숨어서 몰래 뭐 하던 거지? 아, 레이스. 아, 살금살금. 아, 근데 해보니까 길 찾는 법을 좀 알 것 같아. 저번에 한번 해봤을 때, 아, 저런 망치 같은 게 없어져야 되는데 망치 왜 있는 거야? 아, 안 되겠다. 이거 앞으로 가면 안 되겠다. 저거, 저거 너무 힘들 것 같은데? 봐봐, 봐봐. 아! 이거 걸으면 안 되는 건가? 점프를 해야 될 것 같은데? 한 바퀴 돌고, 오케이. 아, 아. <gasps> 뭐야, 두 자리 남았어. 미친 거 아님? 아, 길 알아? 니네 길 알아? 아, 안 해. <laughs> 잘하네. 에휴, 씨, 망치 뭐야. 망치 없었으면 내가, 내가 길 개척했지. 우당탕탕 퍼레이드. 어, 이거 불편하네. 저 우당탕탕에서 당 그림자 지는 거. 어, 저거 좀 불편하네요. 오케이. 에헤. <laughs> 오케이. 와, 나 계속 갖고 있었어. 꿈의 파이프 나라. 아까 이거 통과했었나? 했, 했었던 것 같은데. 아, 아, 이거 못했다. 이거 마지막 이거 저거 못 잡아가지고. 와, 나 이거, 이거 좀 힘들거든요? 봐봐. 아, 밀지 마! 좋아, 마지막, 마지막 행운의, 행운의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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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! 야! <laughs> 드디어! 아, 잠깐만. 침착해. 침착해. 아, 했, 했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맵이 좀 발전한 느낌? 사람들이 너무 잘하는데? 어, 무서워. 잠깐만.
괜찮아. 이제 이번엔 삼 라운드 통과했으니까. 다음엔 일 등이지. 뭐 일 등인데? 오케이, 이제 이 라운드 일 등까지 먹었습니다, 제가. 아, 다음은 또 삼 라운드 일 등인가? 아, 이런 이런. 너무 성장했잖아. 별자리표. 숨겨진 경로를 보기 위해 버튼을 누를 때 맵 화면을 보세요? 이게 무슨 소리람? 맵 화면이 어디 있는데? 뭐야, 이게. 아, 이거 뭐 따라가면 되는 거 알까? <laughs> 따라가면 되지 않을까요? 따라가, 따라가. 근데 이런 건 따라가다가 그거 알죠? 뒤처지는 거. 사실 앞으로 가야 돼. 먼저 가야 빨리 이길 수 있는데. 뭐, 맵을 어떻게 보는데? 아! 미친. 맵이, 맵을 어떻게 보는데요? 맵 어떻게 봐? 아, 아, 저거구나. 아, 아, 난 저게 왜 있나 했네. 여기야? 아, 이씨, 야, 너무한 거 아니야? 맵이 뭔지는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. 아, 이제 알았다. <laughs> 알기만, 이씨, 아는 것만 얼, 얼마나 알아야 되는 거야, 대체. 와, 이거 또, 또 돌아왔다, 호버보드. 이거 일 등 한 사람이 영웅 되는 그 호버보드의 영웅? 아니, 근데 빨리 가야 돼. 저 옆에 새끼를 가야 되는 건가? 새끼를 가볼까? 멀리 갈래. 안전하게. 야, 잠깐만. 여기도 안전하지가 않잖아. 잠깐만. 괜찮아, 잘해. 벌써 왔어. 아! 이거 왜 못 잡아? 야, 미친놈! 아, 이게 저렇게 쓸려? 아, 진짜 돌았나. 아, 근데 이거 옆으로, 옆으로 가면 된다. 저거 나오면 무조건 새길로. 야, 차라리 호버보드 나와라. 내가 이번에 진짜 호버보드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. 아, 오케이. 점프클럽. 어, 조졌는데? 오씨, 살았다. 아, 뭐해. 잡지 마세요. 야, 씨. <laughs> 야, 돌아가면서 겁나. <laughs> 야, 돌면서 엄청 살아남았는데?
아, 이것도 이, 능력이다. 개 같은 생존력. 하지만 그것도 얼마 가지 못했다. 아, 나 이제 이거 하는 거 알겠다, 알겠다. 오케이, 오케이. 이, 좀, 아, 잠깐만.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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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맨날 뭐 말하자마자 이러지? 다른 사람들도 이거 마이크 키고 이거 과몰입하면서 해야 돼. 나만 마이크 인식되잖아, 지금. 음성 인식돼서 자꾸 죽잖아. 그 말만 안 했어도 이제 알겠다. 할 수 있겠다. 아, 이거 쉽지. 가능하지. 이, 이런 말 일체 안 할 거야. 아니면 좀 난 못해! 약간 이런 식으로 나 자신을 채, 채찍질 해야 되는 건가? 난 못해! 난 일 등 못할 거야! 난 우승 못해! 이거 이거 어떡해! 말도 안 돼! 이거 사람이 하라고 만든 거야? 깨라고 만든 거야? 뭐야? 아, 이거 봐! 이거 봐! 나는 통과도 못할 운명이야! 난 일 라운드도 힘들게 힘들게 갔는데 바로 앞에서 끝날 운명이라고. 와우! <laughs> 아씨. 아, 잠깐만요! 이건 아니지! 아, 이거 진짜 아니지.
넌 못, 넌 못 지나간다.
아, 잠깐만요! 아, 이거 잠깐만. 말 안 하는 게 제일 나을 듯. 난 쓰레기야. 난 재활용도 안 돼. 아, 이리 치우고 저리 치우고 이, 이러는 인생 사는 게 의미가 있나? 아, 아프잖아. 아, 이런 말을 해서 또 딱히 달라진 게 없네요. 아, 여태는 긍정적이어서 삼 라운드 마지막 라운드까지 갈 수 있었던 거구나. 역시 긍정적인 파워는 이길 수가 없어. 모든 인생을 살아가면서 사람이 좋게 좋게 생각을 해야지. 안 좋게 생각하면은 그게 그대로 된다니까. 긍정적이게 살아야 돼요. 아유, 나는 이제 일 라운드 일 등 마스터지. 일 등 고수예요. 왕관, 크라운은 얻지 못하지만 라운드에서 일 등 하는 건 자신 있다고요. 네, 자신 있습니다. 할 수 있습니다. 가겠습니다. 아우, 에, 조용히 좀 가자. 방해하고 싶어서 난리가 났네, 난리가. 정말 우연이라도 일 등 하고 싶은 마음이야, 지금. 실력이 아니라 정말 운이 좋아서 일 등 하고 싶어서. <laughs> 솔직히 실력만 믿어서는 안 되겠는데? 고고. 어, 씨, 원래 이런 게 있었나? 왜 이래 이거? 어, 씨, 원래 안 이랬는데? 어, 어머? 어, 통과했다. 아싸. 집착은 안 했지만 통과하면 좋지 뭐. 잉. 저건 못했고. 지금 오 점만 따면 되거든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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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점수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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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 야, 나 코스튬 소세지가 완전. 와, 방금 뭐였어요? 아니, 잠깐만.
너무 충격적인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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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럴 수도 있네. 너무 늘어났잖아. 아, 성공. 여기서 이길 수도 있겠다. 나 빼고 다 떨어지면. 일 분 안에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잘 버티고 있어. 아, 점프하지 말자. 당황할 때 내가 점프하는 버릇이 있는 것 같아. 당황하면은 바로 점프. 어, 어, 야, 엄마, 엄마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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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초 남았다, 제발. 얼마 안 남았어, 일 초. 오케이. 나이스. 몇 명 남았지, 지금? 사람이 없는데? 얼마 안 남은 것 같아. 야! 일 대일 뭐냐? 이거 일 대일 맵이 있어? 할 수 있는 거야? 와, 어떻게 일 대일이 되지? 아, 괜한 짓 하면 안 되는데. 근데 이거 일 대일이라서 무조건 공격할 거란 말이죠? 어, 어떡하지? 아, 나 진짜, 이, 이, 이거 진짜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어. 아, 이거 어떡하지? 당황해서 점프를 안 했으면 좋겠네. 야. <laughs> 같이, 같이 날아갈래? 아니면? <laughs> 오. 오. 어? 뭐야, 나가는데? 어! <laughs> 와, 일 등! 아니, 근데 잠깐만. 진짜 운으로 이겨버렸잖아. 우연으로. 아, 아, 잠깐만. 이거 조금 찝찝하잖아, 이거. 이렇게 일 등 하면 또 내가 일 등 안 한 것처럼 느껴지고 막. 아, 근데 어쨌든 이겼죠? 갑자기 얘가 가만히 서 있더라고. 난 그래서 뭐, 뭐지? 뭐지 싶은 거지. 어, 왕관 생겼다! 크라운! 와! 와, 폴가이즈 드디어 일 등을 했습니다! 예! 진짜 아까 방금 전에 제가 우연한 상황에서 일 등 하고 싶다 이랬잖아요. 정말 우연이라도 일 등 하고 싶은 마음이야 지금. 이게 이렇게 풀리네? 아, 정말 말하는 대로 아니야? 이렇게 해서 오늘 폴가이즈 일 등 켠왕하기 끝이 났습니다. 재밌었고요. 아, 근데 저 호버보드 맵에서 일 등을 한번 해보고 싶거든요. 일단은 아, 그건 나중에, 나중에 한번 해보고요. 오늘 폴가이즈는 여기까지. 그럼 빠바이. 안녕.